그 프로필 사진 찍었잖아요. 프로필 사진. 근데 프로필 사진이 나왔어요. 한 언제 나왔지?
음, 좀 됐지?
어, 좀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프로필 사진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직 못 보여준 거거든요.
아, 근데 내가 너, 아, 나, 나, 나 너무 이상한데?
일단 재혁쌤 사진부터. 아, 뭐가 이상해.
조나 멋있어 키키키.
실제보다 잘 나왔어.
아, 그래? 아, 키우지 마.
봐봐.
<laughs> 아이씨.
잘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진짜.
두 번째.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땡땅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시킨, 시킨 대로 했어요.
리바이 병장님 아니십니까?
어, 시킨 대로 했어요.
아니 근데 쌤도 사진을 바꿔야 돼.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너무 옛날 사진이야.
그건 네 생각이지.
선거 포스터 같아요.
진짜로. 아, 이거 잘 나왔지? 이거는
진짜 억지스럽다.
다 괜찮대잖아.
빨리 넘겨. 너 꺼봐.
또 네 번째 사진. 이것도 괜찮지?
<laughs> 아이씨.
아니 근데 뭔가 어색해 보이냐 나?
어쩔 소비님
이게 제일 낫대.
괜찮네.
별풍선
그리고 내 사진 어때?
<laughs> 아니, 뭔가 그 빛을 받는 느낌이네.
싫어.
표정이, 표정이 약간 몽롱하네, 전윤이.
이게 바로 사진 찍는 거야.
뭐라고?
이게 이렇게 찍어야지. 자연스럽게 찍어야 돼.
무슨 생각하면서 찍는 거야?
어? 아, 내가 조, 청순해 보여야겠다. 눈에 좀 힘을 풀고 입에도 좀 힘을 풀고 어, 뭔가 아련하게 찍어야겠다. 이런 이런 느낌?
어, 이건 무슨 생각하면서 찍은 거야?
아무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이건 무슨 생각하면서 찍었는데?
아, 이게 햇빛이 들어오니까 햇빛을 가리는 컨셉.
음, 오, 오, 이건 뭔데? 나 억, 억강이다.
<laughs>
빡! <laughs> 아니, 전혀 왜 이렇게 어깨 직사각형이냐? 근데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지?
어.
시오디읍제역.
공짜로 뭐, 나 이거 뭐 어디서 찍어보겠어? 이거, 이런 거.
잘 나왔죠?
어.
뭔가 자연스럽고.
예. 너가 자연스러운 표정이. 오, 표정, 요.
이거 잘 나왔지?
좀 멍, <laughs> 멍청해 보이는데?
아, 일부러 멍청해 보이게 찍는 거라니까?
아니지. 너는 원래 좀 멍청해 보여. 가만히 있으면. 어. 와, 얼굴 너무 커 보인다, 나.
커!
어, 커.
어.
억지 웃음 오지네.
어쩔 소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자연스러운데, 엄청?
멍충 물결.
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웃는 표정 처음인데?
웃는 게 좀 힘들어, 근데.
잘 웃잖아.
음. 아, 근데 막, 막상 그렇게 되면 어렵지.
서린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사, 나는, 나는 그 판깔아 좀 잘 못해.
음.
오. 뒤에 보이지, 매너손.
아, 뭐 족발이 있냐?
센스야, 센스.
<laughs> 족발이라니. 매너손이지.
아, 뭐야 이거.
뭐?
족발 같아.
대역설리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족발이라니.
아니, 진짜로.
킹메이커 성건
사람 손, 손 가지고, 손 가지고 족발이라니.
쌤, 쌤, 쌤 옆모습이 이쁘네.
나 코가 자연산 코니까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옆모습이 이쁘다고.
약간 매부리가 약간 있는 게 좀 아쉽지. 그래서 매부리를 깎을까, 매부리 수술할까 뭐 이런 생각도 안 해, 아무것도.
하지 마.
나 손 안 대.
어, 어, 해도 똑같아.
자연산이야.
똑같이 잘생겼다고. <laughs> 아, 왜?
요, 약간 뭐 약간 소주 광고 같은데? 참이슬 느낌 나는데 좀?
섹시해 보이게.
아니야, 처음처럼 느낌 나는데. 오, 이건 처음처럼. 오, 오, 이건 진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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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전유는 확실히 사진을 잘 찍어. 저기 끝.
어, 이건 옛날 거다.
빨리 치워, 빨리. <laughs> 진짜 남아있는 사람 도일이랑 너밖에 없다.
아, 맞.
<laughs> 치워, 진짜. 영재랑, 영재 예훈이랑 도일이랑 너밖에 없어. <laughs> 치워, 치워. <laughs> 저 왜 안 지워놨냐 저거 전윤이. 어?
어? 아니, 그래도 추억이잖아.
뭔 추억이야, 추억은.
추억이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 나왔죠?
아,
사진 찍길 잘했죠?
아이고 뭐 그것도 되고 좋네.
뭐가?
추억도 되고 좋네.
나, 남는 건 사진이야.
어, 그러게.
진짜로. 독서를 많이 하셔서 똑똑한 사람이 돼요. 네, 벌써 글렀어요. 뭐 독서를 많이 해서 똑똑한 사람 내가 왜 돼야 되는데?
너 같은 애들이 자식 놓으면은 책 존나 읽으라고 하는 사람이야.
어, 응, 응, 맞아.
아니야? <laughs> 너가 안 읽었으니까 그지?
<laughs> 어,
우리 아빠도 나한테 책을 그렇게 많이 읽으라고 했거든. 맨날 엄마랑 우리 아빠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응,
엄마랑 할머니랑 셋이서.
응,
우리 아빠 책 하나도 안 읽었다던데. 그래서 나 그 생각했지. 본인이 원래 안 하는 걸 시켜.
피총님
원래
응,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공부도 안 했대 우리 아빠.
응.
그러니까 나한테 공부시키는 거야. 나는 유전자를 받았을 뿐인데. 공부 안 하는 유전자.
어, 남탓 지리네, 진짜. 아니, 거기, 거기서부터 무슨 남탓.
유전, 유전자설은 실제로 있어요.
비제이 영양이님
아니, 있던
뭐냐면은
애드벌룬 한 개
말던.
서울 손, 손준 메가스터디 그 회장님 아, 알아?
감사합니다. 역시 커플은 여자가 이기네요.
이거 디엔에이론이 실제로 있습니다.
아, 알바 아니야.
진짜로.
아, 있던 말던. 음, 얘네야. 열심히 하면 그래도 돼. 열심히. 당연히 재능 있는 사람, 재능 찾기 어려, 어렵듯이 열심히 하는 사람도 된다고.
말을 좀 알아듣게 해라 이 사람아.
다른 사람들은 다 알아들어.
좀 조리 듣게 조, 좀 조리 있게 말해라 이 사람아.
좀 알아들어라. 어?
말을 할 때. 어?
아, 나 진짜.
한 번씩 뚝뚝 끊기면서 생각 이렇게 하지 말고.
철구형 이 위 화살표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 사람아.
누나 철구 덕후 우결 실화야.
사람들은 다 알아듣는다고. 그럼 그냥 조용히 알아들어라, 이 사람아. 이런저런 나한테 말을 하지 말고.
그건 내 맘이지.
나도 내 마음이지, 그렇게 말하든 말든. 그냥 알아듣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어이없네, 이 사람이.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와이안 햄버거. 음, 좀 덥다.
그럼 뭐 어쩌라고 더운데.
지금은 모기가 좀 많이 들어. 지금 문을 열면. 그럼 뭘 해야겠냐?
그래서? 그래서 뭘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서 그래. 아, 전기세. 아,
괜찮아, 내 돈 아니니까.
아, 크로마키 올려야 되는데. 크로마키 올릴까?
<laughs> 전윤이 근데 에어컨에 좀 꾸덕꾸덕한 냄새가 나는데
레어왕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샤따맨 키키키키키으.
아, 아.
혹시 그거 뭐 필터 교체할 생각은 없어? 아, 오, 키 크다. 오, 조심해, 조심해.
네.
이거 좀 치우고 해야지, 이 사람아 좀.
뭘? 뭘? 아, 그럼 치워! 치우면 돼!
애플주니어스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치우면 되지. 왜 나한테 다 하래? 이것도 하고, 그럼 먼저 치우고 있으면 되잖아.
노친대 브이에스 평성별의 소매치기.
어?
어디 서방님이 말하는데 따박 따박. 어? <laughs> 어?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예전 옛날 같았으면은
야야야야.
산두미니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쫓겨났어요.
지금 옛날이 아니야.
어?
어, 뭐 옛날 같았으면 <laughs> 무슨 조선시대.
조선시대로 돌아가고 싶어?
아, 혼자 돌아가라. 어? 조선시대로 돌아가잖아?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고 있어.
아니, 프로게이머도 못했어, 막말로.
이 사람아, 프로게이머 아니었으면 난 선비였어.
이 사람아. 선비 같은 소리 하네, 이 사람이.
옛날 같았으면은 에어컨 뭐 상 치워라.
옛날로 돌아가라고.
예, 서방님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게 정, 어? 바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전윤이.
입이나 닦아라. 화장실 가서 뭐 했냐. 여기 다 묻어놓고.
알겠어.
It's four in the afternoon. I'm quite home, awaiting you. Fall in love with me, baby.